열왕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왕들의 역사의 패턴이 비슷해서 아마 좀 지루하게 느끼신 분들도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면이 걱정이 되어서 많은 왕을 다루지 않고 언급해야 할 왕들만 좀 다루고 넘어갔습니다. 나머지 왕들 이야기는 여러분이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한 왕의 이야기가 아니라 남유다의 마지막 멸망기를 좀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성군이었던 요시야 왕을 끝으로 유다의 역사는 마치 폭포수가 떨어지듯이 그렇게 역사의 수렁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31년간의 통치했던 요시야 때가 남유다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였다라는 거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남의 전쟁에 간섭하다가 요시야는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 전쟁이 유다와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영향이 충분히 있기에 요시야는 그 전쟁에 뛰어들었지만 사실 다른 나라들끼리의 싸움이었습니다. 그가 전사하게 된 이 전투는 중동 역사의 판도를 바꾸는 역사적인 세계대전과 같은 그런 전투였습니다. 앗수르의 수도를 정복하고 패주하는 앗수르를 추격하던 바벨론의 군대와 그리고 이들의 서진을 막으려는 팔레스틴 지역의 패권을 놓지 않으려는 애굽 군대의 전투였습니다. 예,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한 번 더 클릭해 주시겠습니까? 예. 바벨론은 서진을 하면서 지중해 쪽으로 서쪽으로 세계 정복을 향해 뻗어나갔고요. 애굽은 남쪽에서 올라와 바벨론의 서진을 막아서서 팔레스타인에 있던 자신의 영향권을 지켜내려고 하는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이 앗수르를 도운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만 사실 관계가 좋아서 도우려고 한 게 아니라 바벨론을 견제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이빨 빠진 호랑이지만 살려두는 것이 자기들에게 유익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한마디로 말해 순망치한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막아서 있어 주는 것이 바벨론을 애굽이 바로 직접 맞는 것보다 훨씬 더 자기들에게 유익된 거죠. 그래서 그 전쟁에 뛰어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애굽의 진격을 요시야 왕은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유다마저 극심한 고통 속에 몰아넣었더니 앗수르의 생명을 이참에 끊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시야는 애굽을 막아 승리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 전쟁에 뛰어든 건 아닙니다. 애굽의 군사력이 월등히 유다보다 뛰어났기에 아마도 요시야가 기대하는 건 진격의 속도를 늦춤으로써 진격의 속도를 늦춤으로써 이 애굽이 바벨론을 맞을 수 있는 호기를 잃어버리게 해서 전세 판도를 흔들어 놓고자 하는 아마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남유다의 군사력은 애굽을 맞아 버텨내기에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요시야는 전쟁 중에 화살을 맞고 예루살렘으로 빨리 후송되었지만 출혈이 심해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유다의 마지막 희망이 이렇게 꺼져버림으로써 남유다는 멸망의 기운이 확연하게 지배하게 되죠. 이 유다 요시야 왕이 죽은 이후에 한 20여 년 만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요시야의 죽음을 접한 유다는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워서 유다 나라의 혼란을 최소화하려 합니다. 그러나 바벨론을 막아 싸우던 애굽 왕 바로는 여호아하스를 자신의 전장의 막사로 소환하여서 그 자리에서 그를 폐위시키고 애굽으로 유형을 보내버립니다. 자신을 대항하던 요시야의 뒤를 이은 그를 내버려 둘 수 없다는 거지요. 아마도 그 아들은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원수를 갚기 위해 혈안이 되겠지요. 그래서 그는 그를 유배시켜버리고 친애굽적 인사를 왕위에 세워서 이후에도 애굽이 남유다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우위에 서고자 하는 계산으로 왕을 세웁니다. 이 여호아하스의 배다른 형이었던 엘리야김이라는 존재를 왕위에 세웁니다. 그리고는 이름을 개명합니다. 여호야김이라고 개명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름이 의미가 깊다는 사실은 누구나 잘 아시죠? 이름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개명을 했다는 말은 내가 너에게 이름을 하사하노라, 이 뜻인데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네 삶의 의미와 목적과 방향을 내가 정해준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을 정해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보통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이지요. 생명을 주신 자가 그에게 이름을 정해주는데 지금 애굽 왕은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다라는 의미를 부각시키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유다의 엄청난 벌금을 물게 합니다. 왜냐하면 요시야 때문에 전쟁에 늦춰졌을 뿐만 아니라 손해가 막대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복 조치로서 막대한 벌금을 내리게 합니다. 그런데 이 효과는 또 한 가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 조공을, 막대한 조공을 바쳐내기 위해서 경제를 딱 딸딸 긁어서 싹 긁어서 내다 바쳐야 했기 때문에 그 나라는 경제력을 회복하는 데까지 한참 걸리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다시는 애굽을 향해 싸울 수 있는 기틀을 만들지 못할 것이다 라는 효과가 함께 있는 것이죠. 여호야김은 과다한 벌금이었지만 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 벌금을 위한 세금을 각출하게 징수하게 됩니다.
애굽으로 보낼 세금을 백성들의 주머니를 털어서 보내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거할 초호화판 왕궁까지 건설을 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지금 나무 껍질을 벗겨 먹어야 할 이런 상황인데 자신은 호화판 왕궁을 짓고 있다. 이거야말로 악한 군주의 전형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도 무너져가는 유다의 국운을 마지막까지 쥐어짜서 자신의 입에 털어넣어버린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애굽의 압박에 시달리던 여호야김은 말년에는요, 바벨론의 압박까지 받게 됩니다. 애굽과의 일전에서 잠시 물러났던 바벨론은 다시 전열을 정비해서 그 유명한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자의 인솔하에 애굽과 다시 일전을 벌이게 됩니다. 이게 주전 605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전쟁에서 바벨론은 완전히 애굽을 격퇴시키고 팔레스타인에서 완전히 쫓아내서 애굽 땅, 아프리카 애굽 땅으로 밀어 넣어 버립니다. 유다가 속한 팔레스타인 땅은 완전히 바벨론의 수중에 떨어지고 만 것이죠. 바로 이때 바벨론은 유다를 침공하게 됩니다. 이게 유다의 1차 침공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유다 침공 1차였는데 침공한 이후에 바벨론 포로로 많은 유다인들을 포로로 바벨론에 끌고 가게 됩니다. 그때 끌려간 무리 중에 우리 유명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첫 번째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죠. 다니엘과 세 친구만 끌려간 게 아니라요, 귀족의 자제들이 많이 끌려가게 됩니다. 이건 바벨론의 식민 정책이 그러했는데 바벨론은 정복한 나라의 고관 자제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서 훌륭한 인재로 만들어 바벨론의 관료로 등용했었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출신이든 상관없이 바벨론에 도움이 되는 일꾼이라면 파격적인 인재 등용을 통해서 나라를 부강하게 했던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니엘도 포로민 중에 하나였지만 총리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이 바벨론의 식민 정책이 멸망하고 포로되어 버린 유다인들에게는 그나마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총리가 되었으니 포로로 끌려온 이 유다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여지가 많이 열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여호야김은 더 이상 애굽을 기댈 수 없고 바벨론을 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을 섬기다가 3년 동안 죽은 듯이 바벨론을 섬기다가 기회를 엿보고 바벨론을 배반하게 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바벨론의 창건 왕이었던 나보폴라살 왕이 죽게 됩니다. 왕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 들리자 왕자였던 느부갓네살은 왕위를 다른 자에게 뺏길 수 없기 때문에 군대를 데리고 다시 바벨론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왕위를 물려받고 주전 601년 팔레스타인으로 다시 돌아와 애굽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 죽은 것 같았던 애굽이 필사적으로 자기 땅에서는 저항합니다. 바벨론의 공격을 어느 정도 막아낸 거죠. 이쯤 되자 느부갓네살은 다시 한번 군대를 정비해야 되겠다 해서 바벨론으로 잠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이때 여호야김은 애굽이 바벨론을 물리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야, 애굽이 아직 살아있네, 아직 힘이 있네, 그렇게 착각하고는 바벨론을 이 기회에 배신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야김에게 바벨론을 배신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이것 해방된 게 아닙니다. 극구 만류했음에도 여호야김은 예레미야를 토굴에 감금까지 하면서 압박하고 그의 생각대로 바벨론에게서 등을 돌려버립니다. 그러나 철수한 것 같이 보였던 느부갓네살은 철수한 게 아니죠. 잠깐 휴전했을 뿐입니다. 유다의 배신 소식을 전해들은 느부갓네살은 격분하게 되고 주전 597년 마침내 자신이 몰고 온 그 군대를 이끌고 와서 팔레스타인 모든 땅을, 유다 땅까지 다 정리해버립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2차 유다 침공을 하게 되죠. 바벨론이 침공해 오던 그 즈음에 여호야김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 18살 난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불행하게도 왕위에 오른 지 3개월 만에 바벨론에 침공받아 왕에서 쫓겨나게 되고, 왕후, 왕자들, 신복들 뿐만 아니라 용사들 그리고 기술자, 대장장이들까지 깡그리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또 함께 끌려간 사람이 에스겔 선지자가 두 번째 바벨론 포로 때에 끌려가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의 삼촌이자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인 맛다니야를 왕으로 세우고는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로 개명합니다. 바벨론의 강력함을 직접 경험했으면 이 시드기야가 이 애굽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 바벨론, 지금 날아오르고 있는 이 바벨론은 손댈 수가 없다 생각을 하고 좀 고분고분했었어야 하는데 13절에 보시면 그가 느부갓네살을 또 배반합니다. 이유는 다 죽어가는 애굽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믿고 싶었던 겁니다. 왜? 전통적으로 애굽이 팔레스타인의 군주였었거든요. 지금까지 그렇게 믿어왔었는데 이게 뒤바뀌는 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어리석은 선택이지만 여러분, 솔로몬 왕이 애굽의 공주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은 때로부터 그냥 공주만 데려온 게 아니라 유다 땅 안에는 친애굽 귀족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애굽과 친하게 지냄으로써 이권을 누리는 자들이 생겨나서 그때부터 솔로몬 때부터 멸망할 때까지 한 350년 되는 기간이죠. 그 긴 시간 동안 친애굽 세력들이 유다 왕궁을 지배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도 늘 호시탐탐 애굽에 붙어야 합니다. 애굽과 손잡아야 합니다. 애굽으로 가야 합니다. 이런 말들이 끊어지지가 않았던 겁니다. 시드기야도 바로 그런 신하들의 권유에 못 이겨 바로 이런 배신의 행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주전 588년 바벨론은 즉각적으로 공격해 옵니다. 이것이 이때 제3차 유다 침공입니다. 순식간에 예루살렘은 포위되고요. 애굽의 원군을 요청해서 애굽이 원군을 보내기는 했는데 애굽 땅에서 나와보지도 못하고 바벨론의 격퇴를 맞아서 다시 애굽으로 쫓겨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 유다로서는 고립무원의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도성의 식량이 이미 바닥나서 자식을 삶아 먹는 일까지, 극심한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전 586년 7월에 바벨론은 성벽을 뚫고 쏟아져 들어옵니다. 시드기야는 놀라 도망가지만 곧 붙잡혀서 자기 눈앞에서 자식들이 처형당하는 걸 보고 눈이 뽑혀서 쇠사슬에 묶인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는 2차 침공 때 싹 쓸어가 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쓸 것도 없는 그 유다 땅을 이제는 금속으로 된 모든 것들과 많은 왕족과 학자들, 노예들, 노예로 부릴 만한 건장한 자라면 모조리 포로로 다 잡아가 버립니다. 이게 제3차 바벨론 포로였습니다. 이때가 남유다의 완전한 멸망이죠. 유다의 비참한 역사는 이렇게 막을 내리고 맙니다. 바벨론은 다시는 유다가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완전히 파괴하고 성전도 파괴하고 황폐한 황무지로 만들어버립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황폐한 땅, 버려진 땅으로 그냥 그렇게 70년을 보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18주에 걸쳐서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이야기를 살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은 19명, 남유다의 왕은 20명이었습니다.
왕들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저는 세 가지의 우리 인생 진리, 이 열왕들의 모습을 보며 발견해야 할 세 가지 진리를 이렇게 찾아봅니다. 첫 번째는요, 각 왕들마다 잘 살고 못 살고가 있었죠. 부강하고 약하고가 있었습니다. 그런 차이는 있지만 그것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아니더라라는 사실. 성경에서는요, 그들의 부귀와 영광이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이 된다고 말하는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부한 사람을 두고 부한 나라를 보고 왕국을 부강하게 하면 야, 너 대단하네, 잘했다, 칭찬받을 충성된 종이구나, 그렇게 말하고, 집이 좀 가난하고 나라가 가난하고 좀 힘겨우면 이 약하고 게으른 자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잘 살고 부유함은 좋은 일이기는 하지만 부귀와 영광은 하나님께 그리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관심 갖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의미가 별로 없는 그것에 여러분 우리 인생 전체를 건다면 그건 지혜로운 일일까요? 어리석은 일일까요? 하나님께서 그걸 크게 여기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반대로 우리는 왜 그것을 그렇게 크게 여기고 인생 전체를 올인하여서 거기다가 쏟아붓습니까? 그건 이 땅에서 우리 삶의 많은 유익과 편리를 바로 그 물질이 가져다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죽으라고 그걸 모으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은 거기에 무관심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다 보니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은 관심 없고 의미를 두지 않는 그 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는 죽으라고 그걸 놓고 기도합니다. 그게 기도 1번입니다. 하나님 늘 그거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늘 그거 놓고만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야, 그만 좀 해라. 그건 네가 열심히 살면 돼. 그러나 그것이 네 인생의 의미가 되는 건 아니야. 나는 늘 너와 함께하면서 너를 복되게 할 거야. 그러니 너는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 여러분, 하나님이 오히려 그렇게 말씀하지 않을까요? 예전에 제가 이런 예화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천사가 나타나 한 사람에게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다했으니 이제 하나님께 갑시다 불렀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잠시만 기다려달라더니만 금고에서 금덩이를 꺼내서 가방에 담아 어깨에 울러매는 겁니다. 그 뭐 하려, 어디다가 쓰려고 그러느냐? 아, 이건 되게 중요한 거니까 꼭 가져가야 된다고. 그래서 천사는 못 이긴 척 그를 데리고 하늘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천국 문 앞에 이르렀을 때 베드로가 반겨 맞으면서 기뻐하는데 어깨에 뭔가 울러맨 게 있어서 그게 뭐냐라고 물으니까 이 사람이 기쁜 낯으로 풀어서 열어 보여주면서 금덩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다죠. 아니, 보도블럭을 왜 무겁게 들고 다니냐고 그랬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예화가 말해주는 게 뭡니까?
이건 교회가 지어낸 거짓말이다. 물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그 의미는 성경적입니다. 천국에서 금덩이가 여러분 무슨 가치를 가질까요? 거기에도 금덩이를 금덩이로 취급해 줄까요? 아마 절대 아닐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계시록에 보십시오. 12 진주문과 각양보석, 우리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찬란히 빛나는 보석들이 너무너무 많이 아름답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서 금덩이라는 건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보도블럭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 여기는 것을 위해서 여러분 애를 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전혀 관심 없는 것에 모든 관심을 쏟아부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허무는 바로 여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인정받지 못할 때, 우리가 인정받지 못할 때 인생의 허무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알아주지 않을 때, 여러분 그때야말로 진짜 인생의 허무 중에 허무를 느껴야 하는 때입니다. 지금은 이 땅에서는 비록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일로 내 삶을 복되게 채우고 계시다면 여러분 그건 절대로 인생 허무한 게 아닙니다. 좀 가난할 수 있고 자랑할 것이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건 결코 허무한 게 아닙니다. 열왕들에게서 보시다시피 금은보화와 최고의 영광을 그들이 누렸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도 될 수 없었던 인생을 보십시오. 이게 바로 진정한 허무입니다. 영원한 허무이죠. 열왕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열왕들이 쫓던 것을 쫓지 마시고 쫓아야 할 것을 바르게 쫓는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가치 매긴 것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이 가치 매기신 바로 그것에 여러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덩이, 은덩이는 결국 남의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거 가져갈 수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 영원히 여러분 것입니까? 절대 아니죠. 천국에 가져갈 수도 없고 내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결국 그게 돌고 돌아서 남의 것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것도 결국 수천 년 동안 남의 것이었지 않습니까? 지금 나한테 잠시 있을 뿐이지 결국 그건 내 거 아닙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무엇을 통해 이루어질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평가의 기준으로 여기실 만한 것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가장 지혜로운 겁니다. 평가 항목에도 없는 것, 그것 가지고 목을 매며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면 야, 너 뭐 하다 왔냐? 아무것도 없네. 여러분, 이런 허망한 인생, 그게 제일 허무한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의미 있다 여기시는 그것을 여러분의 의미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임마누엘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걸 열왕들이 보여줍니다. 우리가 살펴본 왕들 중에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왕들은 다 하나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왕이었습니다. 그들이 역사의 최고로 부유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최고로 넓은 영토를 가진 왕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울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은 뭔가를 늘 손에 꼭 붙잡으려고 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짜 쥐어야 할 게 뭡니까? 그건 바로 주님의 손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임마누엘 인생 되셔야 합니다. 다른 모든 것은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만 놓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의미 있고 가치 있으며 아름답고 든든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비교급의 인생을 살기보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최상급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만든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인도하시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만이 여러분 의미 왜곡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참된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잘 사는 인생 아닐까요? 돈이 많아서 남들 앞에 조금 뻐기고 사는 것, 여러분 그건 기분은 좋겠지만 그러나 그것 자체가 인생의 의미는 아니죠. 남들보다 좀 큰 평수에 살고 좀 큰 차를 살고 좀 폼나는 자리에 앉는 것, 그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게 인생에 큰 의미가 되지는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이야말로 인생 성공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좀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좀 남들보다 높지 못한다 해도 괜찮습니다. 영원한 보좌에 계신 그분이 나를 알아주고 내 삶을 평가해 주신다면 세상에서 펄짝펄짝 뛰고 있는, 세상에 잘났다 말하는, 대단하다 말하는, 부하다 말하는 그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광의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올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임마누엘 인생보다 더 복된 인생은 없는 겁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으시고 나와 함께 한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더 강한 사람은 세상에 없는 법입니다. 세 번째는요, 내 역사를 만들고자 하기보다 하나님의 역사의 동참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더 현명한 승리자의 길입니다. 내가 만든 나의 왕궁은 여러분 바벨탑일 뿐입니다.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다가도요, 결국 욕심과 유혹에 무너져 나의 왕국을 만들고 말죠. 그건 내 입장에서는 좋은 일입니다. 내 왕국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 왕국의 영향 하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은 다 종입니다. 예속과 속박을 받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역사의 동참자가 되면 내 왕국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섬기는 자가 되면 그 나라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됩니다. 모두가 주인이 되는, 모두가 축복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왕국 속의 주인은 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종일 뿐입니다. 그의 왕국 속의 왕은 그밖에 없습니다. 나는 종일 뿐입니다. 예속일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왕국 속에는 우리 모두를 은혜로 품으셔서 지극한 사랑과 은혜로 품어내시기에 여러분, 거기에 온전한 소망과 기쁨이 있는 겁니다. 창세기 10장에 보시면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니므롯. 성경이 그를 설명할 때 뛰어난 유명한 사냥꾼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명한 사냥꾼. 얼마나 호랑이를 잘 잡았기에 유명한 사냥꾼인가? 그건 동물을 잘 잡아서 사냥꾼이 아니라요, 뛰어난 전사였다는 겁니다. 전쟁에 나가면 백전백승하는 뛰어난 히어로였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을 전부 제압하고 발 아래 둘 수 있는 힘 있는 능력자를 말합니다. 바벨론 초기 제국의 왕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의 나라는 성경에 보면요, 바벨과 에렉과 아캅 그리고 앗수르의 니느웨까지 이르러 그의 나라 영토가 광활했다고 말합니다. 이건요, 바벨론 제국의 땅덩어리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역사의 아주 초기 시대인 니므롯이 살았던, 창세기 10장에 나오는 니므롯이 살았던, 아브라함보다 더 이전에 살았던 그 사람 시대에 이미 제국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제국은, 그가 만든 그 제국은 11장에 보시면 바벨탑 제국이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문화제국 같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무너지는 존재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바벨탑을 쌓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쌓아야 할 건 바벨탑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믿음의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니므롯은 자기 힘으로 세상을 만들고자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바벨탑은요, 하나님이 징벌하셔서 언어가 나뉘어지면서 완전히 쓸모없는 덩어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출생 연대는 지금부터 4000년 전의 사람입니다. 4000년 전의 사람인 아브라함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남고, 그가 쌓은 제단은 우리도 여전히 오늘 이렇게 예배의 제단으로 함께 쌓아가고 있는 이 아름다운 제단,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바벨탑이 높고 대단해 보였지만 아브라함이 쌓은 정말 보잘것없고 초라한 제단보다 영광스럽지 못했습니다. 바벨탑은 그냥 그 제단이었어요. 하나 신께 드리는. 근데 그건 그냥 의미 없이 무너져 버렸고 끝나버렸고, 아브라함의 제단은 지금도 여전히 세계 모든 곳곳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아름다운 제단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승리자입니까? 따져보십시오. 높이 쌓았다고 승리자입니까? 강대해 보인다고 승리자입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승리자입니다. 그의 영향을 입은, 그의 신앙을 이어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의 제단을 쌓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건설해가는, 축복과 복된 아름다운 은혜를 전파하는 진정한 삶의 승리자로 오늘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세상 속에서 바벨탑, 여러분 자신의 바벨탑을 쌓으려고 혈안이 된 자가 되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와 재능이 하나님의 제단을 쌓아가고 넓혀가는, 확장시켜가는 그런 아름다운 천국의 계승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